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서울 지하철 운영시간 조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서울교통공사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지하철 일 호선부터 팔 호선까지의 첫차와 막차 시간이 각각 삼십 분씩 앞당겨집니다. 먼저 첫차는 기존 오전 오 시 삼십 분에서 삼십 분이 빨라진 오전 오 시로 당겨지고 막차는 기존보다 삼십 분 빨라져 영 시 삼십 분쯤 종료됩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이 조치를 통해 새벽 시간대 근로자의 환승 편의를 높이는 동시에 열차와 시설의 정비 시간을 확보해 더 안정적인 지하철 운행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환경미화원, 경비원, 새벽 배송기사 등과 같이 이른 출근을 해야 하는 시민들에겐 환영받을 수 있는 변경사항입니다. 실제로 서울교통공사는 오전 오 시에서 오 시 삼십 분 사이에 지하철 수요가 약 이만 삼천 명에 달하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 시간대 기존 버스를 이용한 승객의 약 칠십일 퍼센트가 지하철로 편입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조치에 긍정적인 반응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조치로 야근 후 귀가하거나 회식으로 인해 귀가가 늦어지는 직장인들은 물론 경기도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 사이에서는 막차 종료 시간이 앞당겨지면서 통근을 하는 것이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하철 이용객 중 일부에게는 심야 시간에 버스 배차 간격이 긴 상황에서 지하철이 사실상 플랜 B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비록 서울시가 막차 시간을 삼십 분 앞당겼지만 이들의 생활 패턴에는 큰 영향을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서울교통공사 노조에 따르면 무엇보다도 이번 배차 시간 변경 조정은 노사협의 없이 사측으로부터 일방적으로 추진된 사안이며 운영 실효성 검토도 또한 부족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노조는 사측의 이번 조정에 따른 인력 교대 문제, 에너지 활용, 그리고 재정 부담 증가 등에 대해서 전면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교통공사는 심야버스와 시내버스를 통해 막차 승객의 약 팔십팔 퍼센트를 수용 가능하며 노조에서 제기한 재정에도 큰 부담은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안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없는 시민 십이 퍼센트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지하철 시간 조정은 새벽 근로자를 위한 교통복지 정책으로 긍정적인 효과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심야 귀가자의 이동권 보장, 노사 간 협의와 실행 투명성이라는 과제도 분명히 남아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교통정책은 일부가 아닌 모든 시민의 일상을 아우를 수 있어야 한다는 원칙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서울 지하철 십팔 호선의 첫차는 삼십 분 더 이르게, 막차는 삼십 분 더 이르게 바뀝니다. 근본 변경은 일에서 팔 호선을 이용하시는 분들께만 해당되며 구 호선, 분당선, 신분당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지티엑스 등 수도권 지하철 노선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시민 여러분, 출퇴근 경로와 시간표를 미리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대체 교통수단도 다시 한번 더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바뀌는 속도만큼 우리가 알아야 할 정보도 많아집니다. 함께 따라잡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